새해는 우리 회원님들 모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RVD죠. RVD가 뭐죠? RVD. 주식 공부만 열심히 하고 재무제표 열심히 분석하고 우량주 맨날 찾아도 소용없어요. 주식은 좋은 종목 찾아도 돼요, 안 돼요? 좋은 종목만 찾아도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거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먹을 수 없죠. 그건 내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얼른 마음에다 물어보면 마음이 다 얘기해 줍니다. 너 코스모화학 있어? 있냐고? 코스모 신소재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없잖아요. 그 다음에 너 한올바이오파 있냐? 있는 사람들 있죠. 날라가죠, 지금. 자, 이런 장이 무슨 장이냐? 바로 제시리버가 얘기한 강세장이 온 겁니다. 제시리버는 어떤 장에서 매매를 했죠? 난 강세장이라고 판단될 때 매매했다. 무서운 장이 온 거죠. 지금 이게 어떤 장이 왔냐면요. 예고는 이미 2016년부터 예고했던 것 같아요. 강세장이 왔다. 어떤 장이 왔을까요? 미포장이 온 거예요. 미포장에서 보면요. 오늘 공부는 여러분 미포 공부를 해야 돼요. 미포조선의 <clears throat> 2002년부터의 시세를 여러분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2018년에 미포조선이 미포조선 올까요? 다른 주님의 몸으로 올까요? 첫 번째 여기가 대통령 선거죠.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가 대통령 선거고 여기가 노무현 정권, 노무현 대통령 취임이잖아요. 절묘하지 않아요? 이상하게 주식시장은 새로운 대통령이 오면 환영해요. 그것도 그 당시 무슨 정권이죠? 진보정부였죠. 네. 진보 정권이 출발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거는 지금 이 올라가는 폼이 누구 닮았어요? 어디서 많이 보던 종목 같지 않아요? 12월까지만 한번 가보자고요. 그해 노무현 정권 12월에 갔더니 2,700원짜리가 15,000원이 됐어요. 어디서 많이 보던 놈 같지 않아요? 5배 올라갔잖아요. 어디서 보던 놈, 본 놈 없어요? 이런 놈? 네? 주님이 오고 있는데 여러분은 지금 딴 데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막 저포주 찾고 가치주 찾고 뭔 테마 찾고 지랄들 하고 있잖아요. 네. 저 그 한 해만 다음 해로 가서 보자고요. 다음에 1년만 더 가볼게요. 1년. 아, 1년 가면 넘어가나? 7개월만 더 가볼게요. 2,700원짜리가요. 19,000원 찍었어요. 그리고 단기 조정점이 왔네요. 지금이 이제 고민입니다. 많이 먹었어요. 이제 여러분들. 단기 이익 실현했다가 여기 들어오면 들어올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 조정을 좀 들어오면 눌림목에 사가지고 간다. 이익 실현하겠다. 이익을 따겠다. 1번. 그냥 보유한다. 2번. 네. 그럼 하나 더 시험 볼게요. 그럼 난 여기서 매수할래. 3번.
관망 4번. 나 그럼 여기서 매수할래? 3번. 나 없는데. 있어도 추가 매수할래? 3번. 관망할래? 4번. 아빠 말이 잘 들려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12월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04년 탄핵 났던 해죠. 기억나세요? 이게 탄핵 때문에 조정하는 거예요. 여기가 탄핵이에요. 탄핵. 탄핵 나가지고 이 하종가 치고 장이 원탕 지랄 났는데, 그해 2004년 탄핵이 12월 30일까지 가봅시다. 아싸르비아. 그 자리가 바닥했네요. 하종가. 탄핵 맞은 하종가가 바닥 잡고, 예, 그러니까 여기 아까 이익 실현한다, 뭐 나중에 보고 산다, 뭐 다 틀렸죠? 매매 기법이 있어요, 없어요? 매매 기법이 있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이 이 추세를 못 먹은 거 뭐예요? 많이 올라가면 5배 올라가면 사면 안 되나요? 5배 올라간 다음에 사면 안 되나요? 안 된다 5번. 5배 올라가도 사야 된다 6번. 그런데 여러분의 5배 올라가도 사야 된다. 그럼 하나 더 물어볼게요. 평소에 여러분 5배 올라가면 사십니까? 나는 솔직히 정직하게 5배 올라가면 산다 1번. 아니다. 손 안 나간다 2번. 여기서 애들을 떠다미는 사람이 있잖아. 왜? 저 꼭대기에서 떠다미는 사람 있잖아. 꼭대기에서 떠다미는 인간 하나 있잖아요. 그죠? 많이 올라간데도 거기에서 더 사자 그러고 막, 그죠? 예? 누가 있어야 돼요? 어린 것들 무서워할 때 떠다 밀어주는 아빠가 있어야 돼요. 아빠가. 그러니까 리딩이 조금 중요한 거죠. 그죠? 이런 데서는요, 꼬시지 않으면은 안 돼요. 이런 데서는 애들 꼬셔야 되거든요. 야, 난마 신고가를 세력을 도와주는 생각하고 마 조금 사봐. 피라미딩이야, 피라미딩. 왜냐면 바닥에 우리는 깔아놨기 때문에 언제나 피라미딩, 피라미딩 하니까 마음이, 예, 쉽고요. 그리고 너 이거 없니? 밥 굶어라. 그러면 밥 굶이 쉬워서 손이 자기도 모르게 조금 0.5%, 1%씩 추가하게 되죠. 그래서 이 분할 매수하니까 쉬운 거예요. 2005년 네, 6월달까지만 가볼게요. 2005년. 그러면 바닥에서 출발한 데가 1년, 1년, 2년 2개월 된 겁니다. 주도주의 특징이 뭐가 있나요? 여러분 보시면서 느낀 게 뭐가 있어요? 내가 생각한 만큼 눌러주질 않아, 지랄하고. 어? 여러분 눌림목을 좋아하잖아요. 내 사랑 눌림목. 그것도 세게 눌러주기 좋아하죠? 도둑놈. <laughs> 그 도둑놈 싶어죠. 누르면 못 가는 거예요. 세게 누르면. 그렇지. 여기서 써야 되는 거. 기다리는 조정 없다. 네, 사투리로 쓰면 기다리는 조정은 없다 이거지. 그죠? 종목을 아무리 주도주를 주어도 못 먹습니다. 쪼까 따먹고. 그러니까 전문가의 강력한 리딩이 중요한 거예요. 종목 딱 던져놓고 네가 알아서 매매해. 예. 그럼 돼요, 안 돼요? 애들끼리, 어린 것들끼리 종목 던져놓고 니들이 알아서 골라서 사. 그럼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투자가들에게 제일 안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제일 안 되는 게 뭡니까? 알면서도 안 되는 거 있죠? 물론 평상심 유지도 중요하지만 매수 매도가 잘 안 되잖아요. 액션이잖아요. 액션. 행동. 매수 매도가 제일 어려워요. 솔직히. 맨날 머뭇거리다가 늦게 지랄하고 이쁠 때 사고 팔라고 하는데도 안 팔고 머뭇거리다가 나중에 작살 난 다음에 팔고 그러잖아요. 가슴에 막 뭉거지고 너무나 무서울 때나 매도하고. 그죠? 그래서 그게 옆에 누가 있어야 돼요? 멘토가 있어야죠. 자, 여러분 훈수 보는 놈이 잘 된다고 하잖아요. 펀드 매니저에도 멘토가 있어요. 알아요? 훈수 두는 놈은 내 돈이 아니고 내 계좌가 아니니까 냉정하게 잘라요. 근데 제 돈은 잘 안 돼요. 네 돈 가지면 네가 잘 안 된다는 게 이게 또 정설입니다. 그 뒤에서 무식하게 제 돈도 아니니까 아빠가 얘기잖아요. 내 돈도 아니니까 자를 땐 잘라, 이 썩은 건데 씨. 추세가 나왔는데 뭐 그렇게 힘들어해. 씨. 잔인해. 의사가 짤 때 사정 봐줘요? 환자? 여러분 곪은 거 짤 때 의사가 어떻게 째요? 푹푹 째버리죠. 이빨 뽑을 때 싹싹 뽑아버리고 임플란트 할 때 보니까 드라일로 그냥 뼈에다가 드릴로 드르륵 하고 근육을 뚫어요. 투자에도 반드시 의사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한 거예요. 근데 금액도 많이 간 노랭이들 보면은 혼자 해, 혼자 해. 특강만 한 번씩 들고 혼자 해. 그 나중에 결과 보면 성과도 안 좋아. 아니야, 돈 작으면 작았다고 그랬어. 근데 지금 돈도 많으면서. <laughs> 그래서 사실은 우리 회원님들, 오래된 회원님들은 다 자금이 좀 되시는 분이고, 내 광팬이 되려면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광팬이 되려면 회원 소감문에 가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읽으셔야 돼요. 자, 이런 장이 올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이런 장이 올 때, 이런 큰 장이 올 때의 특징은 뭘까요? 환율에서 찾아야 되겠죠. 환율. 환율에게 물어봐. 환율을 여러분이 잘 기억해 놓고 계세요. 자, 시장 큰 장이 올 때는 환율과 같이 갑니다. 환율이 가치가 떨어지면 주가가 떨어지고요. 환율의 가치가 올라가면 주가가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결국 주식 투자는 환투기와 같이 간다. 다른 말로 하면 반비례가 아니에요. 가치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정비례하는 거예요. 환율 가치가 올라가고 주식 가치도 올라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1달러가 1200원 하던 게 지금 1100원이 깨졌잖아요. 이 맛은 무슨 얘기냐면 원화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원화의 절상, 달러의 절하입니다. 그래서 그게 결국 뭐냐, 월가에 미국에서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와서 우리나라 원을 잡아갖고 우리나라 주식 사죠. 돈 바꿔놓고 그냥 은행에 놔둬요. 이자도 몇 푼 안 되는데 당연히 우량주를 사죠. 1200원 한 달러가 지금 1100원 깨져서 이제 1000원이 곧 깨질 것 같은데 1000원이 깨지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달러 대비 원화의 가치가 올라간 거죠. 그죠? 원화가 오르면 주식도 오른다.
그죠? 큰 장이 조건이에요. 자, 정리해보세요. 큰 장은 원화도 오르고 주가도 오른다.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한머니의 환투기와 주식 투기를 같이 하는 거죠. 그죠? 예. 요런 건 배워야지. 어디가 안 가르쳐주는 거야. 큰 시장을 못 보면은 맨날 변두리에서 고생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회원을 10년씩 하는 분들은 다 뭐죠? 네. 제 회원을 10년씩 하는 분들은 결국 종목을 주면 뭐 하냐고요. 매 순간순간마다 괴로울 때 여긴 팔자리가 아니라고 잡아주는 거죠. 잡아주는 거. 예, 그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가보자고요. 2005년 연말까지 갔어요. 연말에 가기 전에 지금 좀 너무 오픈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게 몇 배 올랐어요? 10배, 20배, 약 30배 올랐네요. 가깝게. 신규 편입해야 된다. 1번. 이제 관망하고 누르면 간다. 2번 누르세요. 지금은 2005년 6월 10일입니다. 여러분들 타임머신 타고 가서 나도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아빠 말 나도 그럴 줄 알았다. <laughs> 먹어보지 않은 놈은 절대로 주도주를 못 산다. 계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 근데 별로 오른 게 없어. 박스권을 행사했네요. 그죠? 예. 여기서 여기가요. 건 7, 8개월 이렇게 조정했네요. 짜증나. 개마고원이 나왔어요. 이거 목조르기 한번 해야 되겠는데. 자, 매수 가담 3번, 관망 4번. 이 꼬시면 다 넘어와. 그래서 1년만 더 가보자고요. 지금 2003년에, 2002년에 출발했는데 지금 2007년도 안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벌써 몇 년 뭐예요? 1년, 2년, 3년을 보유했는데도 이게 지금 3년 많이 먹었어요. 약 30배 먹었는데 이거 어떡하나? 팔아야 되나? 지루하죠? 3년 동안 들고 있으면 짜증나요, 안 나요? 돈은 30배 먹었지만 딴 거 갈아타고 싶죠? 아이, 그냥 주식하는 사람들하고 바람난 놈하고는 뉴걸을 좋아해. 뉴걸. 새 종목을 좋아한단 말이지. 신규 상장 종목하고 가는 놈을 그냥 뉴걸로 바꾼다고 지랄하고 <laughs> 자르죠? 버려 버려. <laughs> 1년만 더 가봅시다. 내가 보니까 저 안 산다는 사람들이 많네. 안 사고 그냥 간다. 2006년 12월 30일 날 가봤습니다. 2006년 12월 30일에 보니까 14만 1,000원에 왔네요. 몇 배 올라갔어요? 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대장주들 있죠? 함부로 팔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장주들 함부로 파시면 안 됩니다. 바닥은요, 2,000원대 있기 때문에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아요. 그잖아요. 여기서는 역배열이에요. 역배열. 신저가예요. 지금 앞으로 크게 갈 놈은 내가 보기에 역배열의 신저가에서 있다고요. 다만 여기서 뭘로 봐야 돼요? 관심법으로 봐야죠. 집구석 분석, 그죠? 역사 분석, 집구석 분석, 그죠? 이런 게 분석이, 그건 그런 분석으로 나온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줄상승하니까 다 그런 분석으로 나온 거고요. 주식을 오래 연구하고 전 종목을 머릿속에 집어넣고 있다 보면 그게 여러분이 보입니다. 근데 주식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오자마자 말이에요. 고수가 되는 방법이 없을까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 많아요. 빨리 먹을 수 있는. 부자아빠 만나서 밤새고 밤새고 주식 얘기한다고 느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같은 일을 반복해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빨리 안 가면 답답해가지고 포기하고, 또 주식시장이 이쁠 때 겨웠다가 거기서 얻어 터지고, 나쁠 때 안 오고 또 이쁠 때 오고, 고점에 왔다 고점에 오고, 고점과 고점에서만 주식시장에 오는 놈들이 있어요. 오면 깡통 나죠. 2,700원짜리가 12만원에 14만원 찍었네요. 1년만 더 가보겠습니다. 40만 7천원 찍었네요. 그래서 격언이 있죠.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고 다 올라간 게 아니고, 그지? 예. 많이 올라간 데 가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라. 결국 이것도 환율과 비교해서 봐야 됩니다. 경기가 좋아졌거든요. 그죠? 경기가 좋아졌어요. 여기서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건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그 구간에 어떻게 갔는가를 여러분이 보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 구간이 어디냐면요. 여기가 2003년 노무현 정권이 바로 탄생한 해입니다. 거기부터 환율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 가치가 올라간 거죠. 거기가 1250원 얼마인가요? 예, 1250원 했는데요. 1250원 하던 환율이 여기 900원까지 쭉 빠지면서 결국 뭐가 했어요? 주가를 끌어올린 거는요, 환투기꾼들이 들어와서 결론적으로. 근데 조선주가 그때 수출이 잘 됐잖아요. 돈도 잘 벌었어요. 결국 돈을 잘 저 아래서는 별로 못 벌었는데 여기선 잘 벌게 되더라고요. 그죠? 그러면 고점은 뭐가 말해주는 거죠? 환율한테 물어봐. 그죠? 그러면 주가도 박살나는 게 이거잖아요. 리먼 사태 이게. 그러니까 이 환율을 보니까 어땠어요? 환율이 엄청나게 투기를 크게 했기 때문에 환율이 붕괴되니까 어때요? 이 모습이 나오죠? 앞으로 비트코인에서도 이 모습 나올 겁니다. 비트코인은 반대로 나오겠죠? 비트코인 하락 이런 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여러분들 함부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번에 새로 나온 책 속에 <clears throat> 여러분이 시세의 비밀 책은 이 시세의 비밀을 한 구절만 여러분 걸로 만들어도 사계가 있잖아요. 그 안에 시세의 비밀. 태극이 운동하여 극으로 움직여 양을 생성하고 움직이는 것이 지극하여 조용해진다. 무슨 얘기냐면 움직이는 것이 지극하여 조용해진다, 조용해진다, 조용하잖아요. 작은 내가 얘기하는 붕어알 조용해져. 조용해지고 변곡이 나오고, 그죠? 그러면 이번 장에 여러분이 뭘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이번 장에 여러분이 뭘 해야 돼요? 시세를 다 먹는 공부를 해야 돼요. 추세를 다 먹는 공부를 하자.
자, 가자. 어디로? 써요. 회원 경험담으로. 그죠? 여기가 정답이 있는 거예요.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이 시장에 지금 잘 가고 있는 미포조선 후속같이 잘 가고 있는 코스모화학 있어? 있냐고. 여기 있잖아요. 해피님, 오늘 해피님 나오셨네. 해피님 계좌 코스모화학, 코스모 소재 다 있잖아요. 근데 이게 2,000원대나 이게 더러워서 못 사는 거지. 더러워서. 그죠? 딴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은 코스모화학, 삼화콘덴서, 다나와, 삼성자우선주, 대주전자재료, 삼화전기, 생활건강, 삼성전자, 대상, 애경유화, 대덕, GDS, 크린앤사이언스, 오스템, 코리아소, 율촌화학, 일진다이아 있어요, 여러분 다? 전부 딴 데서 놀고 있잖아요. 아니, 겁나게 책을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가치주, 저포주 책 읽었는데 버핏 책이 제일 많아 읽었는데 전부 지금 딴 데서 놀고 있어요. 이거 버핏 책 읽었으면 이거 못 사요. 버핏 책을 열심히 읽고 저포를 열심히 연구한 사람 이거 없다고요. 전 세계 투자가들에게 저포 운동을 벌여놓고 주식시장은 딴 데라고 하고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대중들이 다 알고 있는 기법은 안 가는 이유가 뭘까요? 주식은 올라와서 팔아먹는 작업인데 사줄 놈들이 전부 가지고 있는 종목 올릴까요? 안 올릴까요? 누가 조사해요? 세력들이 조사하는 거예요. 딱 조사해보면 누가 주주 명부 띄면 다 알아요. 누가 많이 가지고 있나? 개미들이 많이 가지고 있나? 가치주 펀드가 많이 가지고 있나? 아마 버핏을 좋아하는 펀드, 버핏을 따라하는 펀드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굉장히 고생할 겁니다. 근데 버핏은 이미 쭉 빠져가지고 지금 애플을 샀잖아요. 애플을. 2016부터 애플을 사요. IT 사지 말라고 자기는 IT에다 저포가 아닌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그걸 아셔야죠. PBR 저포 이런 것들이 절대적으로 주가 미래를 예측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실적으로 따지면 코스모화학 사면 안 됐어요. 완전히 적자 적자 적자. 삼화 콘덴서도. 자, 그럼 또 볼까요? 우리 금나비님. 아, 금나비님도 코스모화학이 있으니까 글은 정말 재밌게 쓰셨으니까 재밌는 글은 여러분이 직접 읽어보시고, 이제 코스모화학 금나비님 700% 되지 않았나요? 오늘까지 올라오면 어제 안 보고 그저께까지 연말까지 올리신 거네요. 네, 603% 코스모화학. 롯데지주 있죠? 대주전자재 공통으로 가지고 있잖아요. 정말 대주전자재를 진짜 별로 안 사고 싶었잖아요. 717%까지 올랐답니다. 코스모화학. 그런데 결론적으로 뭐죠? 매매 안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단타는 안 돼요, 여러분. 단타는. 단타는 안 되는 거예요. 단타를 하시면 안 돼요. 단타 하시는 분들은 3개월 정도 단타 열심히 하면 깡통 납니다. 다나와, 하이닉스 다 있죠, 그죠? 태영건설도 있죠, 여기 보면. 아, 이게 정말 제가 <clears throat> 여기 그 해피님 요 종목 몇 개 쳐보고 가도록 할까요? 네. 여기서 아까 코스모화학 이거 월봉으로 한번 보자고요. 자, 월봉 보면 여러분이 희한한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자, 보세요. 코스모화학 월봉이 어떻습니까? 환율하고 뒤로 가죠? 자, 환율과의 관계를 보세요. 환율하고 관계에서 사막콘데서 보세요. 안 팔아요, 아직. 먹다 마냐? 월봉이 특이하죠? 여러분이 안 가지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이 삼성전자 같은 거는 여러분들 기본으로 이거 무료 추세도 많이 드렸잖아요. 삼성전자를 기본으로 좀 있어야 돼요. 예, 이런 거는 기본으로 있어서 한국의 가장 좋은 종목이 삼성전자 아니에요. 베트남 가면 비나밀크, 예? 대만 가면 대만 반도체, 미국 가면 애플, 그런 걸 이런 거지. 그냥 대장주들이 가고 있는데 세계적인 시가총액이 상위 종목이 가고 있는데 쫙 코딱지 많은 거 만져가면서 우기고 있으면 뭐예요? 시세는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요? 책한테 물어봐요? 전문가한테 물어봐요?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야 돼요. 그게 바로 너의 생각을 버리라는 거예요. 네 생각을 버려라, 부자 아빠 말을 들으라는 게 아니에요. 네 생각을 버리고 시세가 가는 방향을 따르라는 거예요. 시세를 추세 추종하라는 거예요.